자, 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계산을 할 수 있냐라는 거거든. 근데 이 정도는 알고 있죠. 한번 해볼게요. 어, 뭐지? 여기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는 어떻게 계산이 돼요? 로그 a의 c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 이해될까요? 그쵸? 곱셈공 아니 밑변환 공식 써가지고 분수로 만들 거고 위에 있는 얘하고 밑에 있는 얘하고 약분이 될 거고 결국 남아있는 게 로그 a의 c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결국 얘를 먼저 계산을 해봐야 되겠는데 위에 거부터 계산할게요. 여기 계산해볼게. 자, 근데 다 좋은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뭘로 좀 바뀌어주고 싶어. 밑을 삼하고 이로 통, 아니, 통일시킬 수 있잖아. 밑이 삼을 통일시키면 여기 삼의 제곱이고 여기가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라는 거 앞으로 나가서 이분의 삼이라는 거 위로 올라가서 삼, 이분의 삼이죠. 그럼 얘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이분의 삼의 로그 삼의 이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럼 얘는 뭐가 돼? 결국 로그 삼의 이, 일 한 개랑 로그 삼의 이, 이분의 삼 개랑 더하는 거잖아. 결국 뭐가 돼요? 앞에는 이분의 오 로그 삼의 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똑같이 바꿀 수 있겠어요. 여기 이의 제곱이고 여기 삼의 제곱인 거잖아. 제곱 제곱 앞으로 튀어나오면 그냥 로그 이의 삼인 거 맞죠? 그럼 로그 이의 삼이 두 개 있으니까 뒤에 거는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밑에 거 해볼게요. 여기 있는 이 밑에 거는 밑을 당연히 이하고 이로 통일시키고 싶지 않을까? 그쵸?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고 얘는 삼분의 일 로그 이의 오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걔네들을 더해주시면 우선 로그 이의 오로 뭐 묶어줬다 이 생각을 해줘도 괜찮고 이분의 삼이랑 삼분의 일이랑 더해주시면 육분의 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다음 뒤에 거 <clears throat> 밑을 당연히 오로 통일시켜줘야 되겠죠? 그럼 얘는 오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튀어나가서 로그 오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오의 이니까요. 이 부분이 그래서 계산하면 이분의 일 로그 오의 이가 되더라. 여기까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 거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면 되겠죠? 얘는 얘랑 계산하고 얘는 얘랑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앞에 거는 오가 될 거고요.
밑에 거는 <clears throat> 십이분의 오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로그 삼의 이랑 로그 이의 삼은 무슨 관계? 역수관계죠. 곱하면 일이 되겠죠. 생략하면 되겠네. 다음 마찬가지로 로그 이의 오와 로그 오의 이도 역수관계니까 생략하시면 될 것 같아. 그럼 결국 계산할 게 딱 그냥 이것만 있네. 이것만. 그래서 얘는 계산하시면 뭐가 돼요? 분모 분자 똑같이 십이 곱해주면 되고 오랑 오랑 약분되니까 답은 십이다 라고 생각해서 사 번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기본적인 계산인 거고 조금 그냥 길 뿐입니다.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세 양수 에이비씨래요. 음, 그렇군. 자, 그 상태에서 모두 만족시킨대요. 자, 이 상황을 문제를 좀 정리하시면 아, K라는 게 조금 궁금하니까 얘는 삼은 K의 A분의 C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선은 좀 남겨둘게요. 얘는. 근데 중요한 게 얘가 조금 분석이 안 돼. 그치? 막히는 사람이 이 밑에 게 분석이 안 된다는 건데 밑에 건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라고 봤더니 문자 뭐야? A, B, C가 있죠. 그러면 좀 뭉쳐있는 게 좋지 않을까? 어, C는 C 혼자 있으면 좋겠고 A랑 B랑 같이 좀 뭉쳐있으면 좋겠어. 이 밑에 부분이 A, B는 C로 묶어주면 B 플러스 A죠. 어, 그러면 C라는 것을 혼자 놔두고 에이비라는 것을 이쪽 분모로 <clears throat> 넘겨주시면 C분의 일이라는 것은 뭐가 돼요? 에이비분의 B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볼 수 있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 이렇게 보시면은 B분의 일이고 이렇게 보시면 A분의 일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게 되면 결국은 이거야. <clears throat> C분의 일이랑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해야 돼? 어, C분의 일도 나와야 되고 A분의 일, B분의 일이 나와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럼 당연히 위에 걸 좀 바꿔줘야 되겠죠. 바꿔주고 싶은데 내가 등호 등호 나왔으면 등호 등호 나왔으면 뭐 하라고 했어? 무조건 는 K를 붙이라고 했죠. 는 K. 근데 여기선 K가 있으니까 T라고 붙일게요. 그럼 이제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A분의 일이 나와야 된대. 그래서 삼이라는 것은 T의 A분의 일 제곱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오라는 것은 T의 B분의 일 제곱이구나. K라는 것은 T의 C분의 일 제곱이구나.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난 당연히 얘를 이용해 먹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더하고 싶어. 그러면 당연히 이 식하고 이 식을 곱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라는 것은 t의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k는 t의 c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 생각을 했네. 아, 얘랑 얘랑 같으니까 결국 얘랑 얘랑 같음으로 전체적으로 여기하고 여기가 똑같을 거고 결국은 십오랑 k가 똑같겠지. 그래서 답은 십오다. 이렇게 문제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힘들, 힘들었던 부분은 이거죠. 음, 이거를 좀 분석해서 다른 형식으로, 아, 이 형식으로 좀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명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좌표 평면의 두 직선이 무수히 많은 점, 많은 점에서 만난대요. 자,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난데 직선이 어, 한 점에서 만나는 건 당연히 조금 여러 종류가 있는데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난다는 건 두 직선이 일치한다는 얘기야. 직선이 일치. 자, 두 직선을 그었는데 얘랑 어, 이렇게 하면 무조건 하나밖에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그냥 겹쳐야 되는 거야. 얘가 똑같이 얘랑 겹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무수히 많은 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 난 도대체 이 두 직선이 일치하는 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은 좀 하실 수 있어야 돼. 이거는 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라는 직선이 있어요. 다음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equal 제로가 있어요. 자, 이 두 직선이 어, 음, 일치하는 경우, 일치. 일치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a prime분의 a하고 b prime분의 b가 같대요. 자, 이 두 개가 같으면 그냥 기울기가 같다. 여기까지 생각하면 돼요. 기울기가 같다. 자, 근데 여기 c prime과 c 비율도 같으면은 아, 이제 y절편까지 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 일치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평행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a prime분의 a, b prime분의 b는 같아요. 그럼 기울기가 똑같은 거죠. 그런데 뭐는 같으면 안 돼? y절편은 같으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수직도 나오니까 정리만 좀 할게요. 수직이라는 건 어떻게 하면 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근데 기울기를 하나씩 하나씩 곱하, 에이, 구해가지고 곱하는 건 좀 귀찮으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a 곱하기 a prime과 b 곱하기 b prime은 영이다. 더했을 때. 여기까지 생각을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로 돌아갈게요. 좀 이따 풀이, 아니, 쓸 시간 줄게요. 자, 그러면 결국 일치한다는 건 무슨 얘기야? 계수분의 계수 로그 이의 삼 분의 로그 이의 a가 같고 얘는 로그 삼의 이, 로그 삼의 팔 이 같고 일분의 로그 이의 b가 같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마무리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밑이 같은 분수가 돼 있으면은 얘 밑변환 공식이죠. 그럼 밑변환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얘를 뭐라고 쓸 수 있어? 로그 삼의 a다 라고 쓸 수 있죠. 이해되죠? 자, 마찬가지로 얘 밑이 삼, 삼 똑같죠? 아, 그러니까 얘는 로그 이의 팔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로그 이의 팔은 바로 삼이다 이렇게 보이면 좋겠고 얘는 로그 이의 b다. 그러면 이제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a는 몇이에요? <clears throat> a는 자, 이거 삼이라며. 전체적으로 삼이라며. 그럼 이 값이 삼이 되려면 a는 몇이에요? 이십칠이죠. 다음 b라는 값은 몇이에요? 팔이죠. 어, 그래서 이 두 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해주시면 뭐야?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 문제만 더 풀고 시간 줄게요. 여기서 일이 아닌 서로 다른 양수, 자, 중요한 포인트. 서로 다른 양수 A, B라고 했어요. 봐봐요. 여기 보면은 얘랑 얘는 무슨 관계야? 역수관계죠. 어, 역수관계인데 같대요. 그럼 그 얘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로그 A의 B <clears throat> 하고 로그 A의 B분의 일이 같다 이 소리야. 괜찮죠? 근데 여기서 이제 분모를 넘길 수 있잖아. 그러면 얘는 로그 A의 B의 제곱이 일이다 이 생각이 드는데 제곱해서 일 되는 건 두 가지가 있죠. 로그 에이비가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얘가 뭐라고 했어? 서로 다른 두 양수 에이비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 밑과 진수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렇다는 얘기는 일이 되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지. 결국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야. 자, 얘를 또 분석하시면 뭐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A랑 B는 무슨 관계? 역수 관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결국 B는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A분의 일이죠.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이제 문제 풀게요. 자, A 더하기 일, B라는 것을 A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이런 형태가 나오실 텐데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얘는 일이고 이렇게 하시면 구에이고 이렇게 하면 a분의 일인 거고 이렇게 하면 십이, 아니 구야. 그러니까 구를 일이랑 더해서 그냥 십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가 무슨 관계야? 문자에 대해서만 보면 역수관계죠. 문자에 대해서만 역수관계인데 지금 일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양수. 어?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죠. 양수 양수인데 <clears throat> 역수관계고 최소값이 궁금해. 그럼 여기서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해낼 수 있을까? 그쵸. 수학하에서 배운 산술기하 평균이 생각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여기 두 개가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고 얘는 산술기하 평균에 참여를 안 하죠. 그러니까 깍두기다, 혼자 놀고 있다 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루트 두 개 곱 구 에이 곱하기 a분의 일 더하기 십은 혼자 놀고 있는 거야. 이해되죠? 자, 그런 다음에 에이에이 없어지니까 결국 여기는 몇이 돼요? 여기가 육이죠? 육 플러스 십이니까 십육 이렇게 나오실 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십육인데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하지 말고 조금 더 산술기하 평균 나오시면 항상 이것까지 나올 수 있는데 등호는 언제 성립하니? 한마디로 최소값은 a가 언제일 때니? 이것까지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자, 봐봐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했어? 산술기하 평균에서 얘하고 얘가 같을 때 성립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음, 구 에이하고 a분의 일이 같을 때 성립하면서, 자, 봐봐요. 성립한대요. 근데 산술기하 평균 이것만 볼게요. 성립했을 때는 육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같은 걸 더해서 육이니까 하나당 얼마야? 삼인 거죠. 이해됐어? 아, 그러니까 결국 얘가 삼인 거야. 그러니까 a가 몇인 거야? A가 삼분의 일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공부해 주시면 조금 완벽해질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